안녕하세요, 루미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생일 선물 2탄 겸 여름옷 하울입니다. 제가 선물 받은 옷들과 직접 구매한 옷들인데 같이 한번 보실까요? 먼저 첫 번째 옷입니다. 이 블라우스는 ohL이라는 디자이너 브랜드인데요. 디자인을 한 친구가 직접 선물을 해준 블라우스입니다. 크롭 기장으로 하이 웨이스트 청바지나 슬랙스에도 잘 어울리고 여름에 원피스 위에 가디건 느낌으로 입어줘도 좋습니다. 생일 선물로 마음에 드는 옷을 고르라고 해서 웹사이트를 방문을 했는데 예쁜 제품이 너무너무 많았지만 저는 고민도 없이 이 블라우스를 골랐고요. 소재도 보시면 안이 살짝 비출 정도로 얇아 한여름에도 너무 잘 입을 것 같은 그런 블라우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부터 네 번째까지 옷은 저희 언니가 사준 옷들이고 인터넷 쇼핑몰 업타운홀릭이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 다음 옷은 이 원피스인데 여름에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원피스입니다. 보시면 쭉쭉 늘어나는 그런 소재이고 가슴 밑쪽과 팔뚝 부분이 조금 답답하실 수는 있습니다. 색상은 민트, 핑크, 베이지까지 총 3컬러가 있었는데 저는 무난한 베이지를 골랐습니다. 그 다음 옷은 검정색 오프숄더 니트입니다. 저는 워낙 청바지를 많이 입어서 이 상의는 청바지와 함께 입고 싶어 구입을 했습니다. 오프숄더가 부담이 된다고 하시면 이렇게 기본적인 청바지와 매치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옷은 조금 전에 입은 오프숄더에 같이 구입한 면 슬랙스를 입어봤는데요. 이 바지는 사각사각 거리는 면으로 매우 얇아서 여름에도 덥지 않게 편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색상은 베이지색 느낌의 카키색이고 이렇게 흰색 상의랑 매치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밑단은 저처럼 롤업 하셔도 되고 다리가 긴 분들은 그대로 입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청 반바지인데요. 기장이 짧기는 합니다만 핫팬츠 느낌의 핏이나 기장은 아닙니다. 이건 제가 오래전에 구입한 반바지인데 보시면 길이가 훨씬 짧고 작아서 안 입은 지 꽤 오래됐습니다. 이런 느낌의 청 반바지를 찾고 있었는데 와서 입어보니 제가 생각했던 그 느낌의 바지더라고요. 길이가 조금만 더 길었으면 더 좋을 것 같기는 합니다.
그리고 미디가 길고 허리까지 살짝 올라와서 짧은 티와 입기에도 좋고 캐주얼한 느낌으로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제가 구매한 청바지와 에코백입니다. 두 가지 아이템 모두 어라운드 더 코너라는 오프라인 매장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요즘에는 이렇게 통이 좀 있는 청바지들을 많이 입으시더라고요. 이 바지도 허리까지 올라오는 하이 웨이스트 기장이고 청바지 길이도 적당했습니다. 제가 이런 연청의 청바지는 없어서 구매를 해봤는데 가격 대비 원단도 좋고 색감도 너무 예쁩니다. 뭐니뭐니 해도 청바지에는 흰 티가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기본 흰 티랑도 입어봤습니다. 그리고 같이 들고 있는 저 가방도 함께 구매를 했는데 색감이 청바지랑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캔버스 소재의 토트백이고 수납 공간도 넉넉해서 기본적인 짐들도 아주 잘 들어가는 가방입니다. 이 가방은 제가 데일리로 아주 잘 들고 다닐 것 같고 보시면 가방에 비즈로 참이 달려 있는데 제가 만들었습니다. 요즘 비즈에 빠져 있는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 비즈 만드는 영상도 같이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